안녕하세요. 마크브롤 설날 4일차입니다. 4회차죠. 1차 아니라. 1차는 오 추워라.
안 씻어도 된가? 안 씻어도 된가?
오. 어우, 드디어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체크무늬 바지 시 찍자.
박수. 응.
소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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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 헛 소금.
아니 야전에 이거 나갔더라고. 그래가지고 가라했어요.
찢게 나온 거죠.
뭐지 이게?
삼겹살이라고 해요. 삼겹살.
아,
삼겹살이라고 들어봤냐?
이걸 찍어서 유튜브에 올린다.
내가 아빠가 그 소고기 꺼줬지.
네.
여기서 소고기 먹은 것 같더라. 그 유튜브인가 보니까.
언제 먹었어?
네.
응?
에?
갈비야?
맛있었겠다.
소고기?
돼지갈비.
갈비인가 뭐 뭔가 뭐 먹고 있던데 막 잘 뜯고 있던데.
에? 그게 뭐예요? 아빠요?
응, 너.
아빠 처음에 아빠 사진 나왔었죠? 처음에 아빠 사진 있었어요?
응?
처음에 아빠 사진 있었어요?
너 니거 니도 유튜브인가 뭐 그거 올라있더라고.
예. 아.
봤지, 보고 있어, 봤지, 봤더니
그게 뭐지? 이 기억이 안 나는.
진사갈비.
뭐 갈비인가 뭐 소고기인가 뭐 뜯고 있더라고.
아. 갈비인데. 갈비 맞는데.
누구?
아니요, 통화했어요.
오!
통화했어요.
통화했다 했다는데?
소고기.
보고 있다고.
아니, 고소고기래.
네, 통화했어요.
누구?
돼지고기.
저 핸드폰 놔뒀어.
수연이가 좋아하는 삼겹살.
아까 어머니가 전화 와가지고 통화했어요.
잠깐만, 잠깐만. 이건 너무 불이 세다.
그만 좀
열탄 불고기.
안 줘도 돼.
바삭바삭한 불맛.
빨리 가야 돼. 불이 확 붙어야 되는데 아직 안 붙었잖아.
접시 홍어다, 홍어.
동상 유튜브를 타.
홍어는 구린 냄새다.
아니야, 애들이 기다려.
오, 연탄.
삼겹살 돈 벌어.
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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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탄, 목탄, 목탄.
오, 어이구.
우와, 우와.
엄마.
알지 뭐 삼겹살이 비지가 별로 없고 이러면서 살에 무시.
깜짝이다. 깜짝이다. 아이고. 넘어질 뻔했다.
이게 잘 붙었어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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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얼른 야, 좋게 딱 여기 딱 사진을 올려야지.
이게 잘 붙었어. 애기가 안 붙는다.
이게 뭐야 이게.
난로 갖다 피워놔라.
좋게 딱 해갖고 딱 사진 딱 올려, 유튜브에다 올려야지.
난로요?
우.
난로 있구만.
우리 집 가족 무식이 저 설 연휴 눈 눈 올 때도 꺼먹고 그러는데.
우리 해줘서 아버지 여기다. 그래, 눈 올 때도 구워 먹었는데. 야, 누르면 하우스 안에서 구워 먹어. 이제 하우스 안에 안 껐어요.
하우스?
눈이 아예 구워 먹죠.
눈이 아예 누가 하우스에다가 이제 무식이 저거 보셨.
서울이 눈 많이 안 썼죠?
한 번 왔다가 금방 녹아버리고 바로.
눈 쌓였어? 쌓이기는?
조금 쌓였다가.
쌓이기도 했어. 우리 눈 구경 못 했는데 아직.
조금 쌓였어.
아이고 저.
오셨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오셨다.
안녕하세요.
딱 잡았어.
그렇지.
이제 막 올렸는데 거기에.
이제 막 올렸는데 그냥 그래도 먹을 부분.
내가 그거 알았지롱. 냄새를 맡았구나 냄새를.
오, 고기가 맛있게 구워지고 있다.
왜 전화 안 받았대?
아, 운전하고 있었더니.
연기 100원.
하세요. 꽃빵이 여러분. 호떡빵이.
저기요, 100원님.
왜요?
고기가 100원님 고기가 어떻게 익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 100원님. <laughs> 뭐라고요?
그만 붙여자, 그만 붙여.
괜찮?
다 이제.
아니야, 여기 아니 그리고.
와, 연기 다음 시간에.
안 익은 거.